여기는 팔월드다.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주위를 한번 살펴봐야겠다. 저 밑에 불빛이 보인다. 누군가 있는 것 같다. 한번 저 밑으로 내려가 봐야겠다. 누군가 살고 있는 것 같다. 나도 잠시 여기서 살아야겠다.
안녕하세요.
집주인이 돌아왔다. 집주인은 나를 반갑게 맞이해 주었다. 일단 피곤하니 잠부터 자라고 하였다. 너무 개운하게 잠을 잘 잤다. 집주인이 일어나자마자 나무를 캐오라고 한다. 바로 나무를 캐러 가보겠다. 나는 도끼가 없어서 맨 주먹으로 나무를 캐야 한다. 집주인을 위해 열심히 캐보겠다. 내가 캔 나무로 작업대를 만들려고 한다. 집주인이 옆에 땅을 무료로 줬다. 감사하다. 작업대를 만들었으니 이제 나도 모닥불을 하나 지펴야겠다. 모닥불이 다 만들어졌다. 아, 따뜻하다. 너무 추워서 몸에 불을 붙였다. 몸이 사르르 녹는다. 이제 집을 지어보겠다. 집을 만들다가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내 집이 뭔가 잘못됐다. 어떡하지? 일단 이 녀석들을 내 펫으로 만들어야겠다. 죽어라, 이 녀석. 가라, 몬스터볼! 잡았나? 놓쳤다. 다시 한번 잡아보겠다. 하나, 둘, 셋. 잡았다. 나도 펫이 생겼다. 방금 잡은 놈으로 다른 몬스터들을 두들겨 패고 다니겠다. 이 녀석 엄청나게 빠르다. 잡을 수가 없다. 하지만 내 앞에선 안 되지. 나의 목마둥이가 구슬로 고양이를 녹여버렸다. 아무것도 안 입고 다니니 너무 춥다. 천옷이라도 하나 만들어야겠다. 옷을 입으니 기분이 좋아졌다. 이제 다음 일을 하러 가볼까?
여기 자고 있는 시금치가 굉장히 강해 보인다. 시금치를 한번 잡아보겠다. 자고 있는 시금치를 깨웠더니 굉장히 좋아한다. 시금치가 신나서 춤을 춘다. 더 신나게 해줘야겠다. 시금치가 날 한방에 죽였다. 시금치가 물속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다. 올라오지 못하고 계속 허우적대고 있다. 확률은 11%. 역시 안 잡힌다. 난 또 시금치한테 죽었다. 내가 죽어있는 사이 시금치는 집주인이 훔쳐갔다. 살려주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집주인이 나도 시금치를 잡아주겠다고 한다. 옆에서 도와주겠다. 시금치끼리 숨막히는 대결이 시작되었다. 서로 공격을 주고받으며 날아다니고 있다. 시금치의 피가 많이 빠졌다. 이제 몬스터볼을 던져서 잡기만 하면 되는데 죽어버렸다. 다시 한번 시금치를 잡으러 왔다. 이번엔 기필코 잡겠다. 이 녀석 굉장히 끈질기다. 한 번에 잡히질 않는다. 드디어 나도 시금치를 잡았다. 시금치와 함께 팔월드를 더 탐험해봐야겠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왈.